안녕하세요. 건강한 밥상 저속노화 레시피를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백호의 맛있는 하루입니다. 오늘은 저속노화와 다이어트에 딱 좋은 계란을 주제로 네 가지 계란 요리 소개드릴게요. 계란은 우리 몸에 좋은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중요한 식재료예요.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어 전 세계적으로 많이 먹고 있어요. 계란 하나로 이렇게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는데요. 맛과 영양 모두 잡은 계란 요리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 요리는 궁합이 잘 맞는 두부 계란찜이에요. 밭에서 나는 고기로 불리는 콩으로 만든 두부는 우리 몸에 좋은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해줍니다. 계란 넉넉히 풀어주고 연두와 물을 넣어주세요. 미리 썰어놓은 두부와 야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넣고 간단하게 조리해주세요. 참기름 간장 소스 뿌리면 속 편하고 든든한 다이어트 한 끼가 돼요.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 근육 유지와 포만감에 좋아요. 두부의 이소플라본과 계란의 루테인이 만나 항산화 시너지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. 두 번째 요리는 포슬한 식감이 좋은 담백한 계란탕이에요. 계란에 소금 넣고 풀어주세요. 끓는 물에 계란물을 빙 둘러 부어줍니다. 젓지 말아야 포슬하게 돼요. 채반에 받쳐 건더기만 건져주세요. 그릇에 담고 취향에 따라 후추 뿌려줍니다. 참기름과 대파 넣으면 완성돼요. 칼로리는 낮고 기름기가 없어 부담 없이 단백질만 쏙 섭취할 수 있어요. 체중 관리하면서 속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계란 요리입니다. 세 번째는 양배추 듬뿍 넣은 계란둥지전이에요. 양배추 대파 썰어 준비하고 대파와 양배추 볶아주세요. 양배추를 둥지 모양으로 만들고 가운데 홈을 만들어주세요. 계란을 올려주면 세 둥지의 새알 모양이라 비주얼도 예쁩니다. 뚜껑 닫고 반숙으로 찌면 되는데요. 양배추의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, 계란의 단백질까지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요. 포만감과 장건강, 노화 방지까지 모두 챙길 수 있답니다. 마지막은 하트 뿅뿅 계란후라이예요. 하트나 다양한 틀에 계란 넣고 들기름으로 구워주는데요. 예쁜 모양 덕분에 먹는 즐거움도 커지고요. 들기름 속 오메가삼 지방산이 뇌와 혈관 건강까지 지켜줘요. 이렇게 네 가지 계란 요리를 소개드렸는데요. 단백질이 풍부하고 칼로리는 부담 없고 항산화 효과까지 계란 하나로 다이어트와 저속노화 동시에 챙겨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